다찌가 나네. 근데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가면 근데 그거잖아. 큐 잡힐 거잖아. 화장실 가면. 간다 그래도. 진짜 잡히면 어떡하냐? 보통 이 말 하면은 너가 감히 날 예측해 하면서 안 잡힐만 하지 않아? 심리전 개같이 발렸네. 화장실 간다고 다찌가 나겠습니까, 설마? 어라라. 하하하. 내가 이렇게 말하는 대로 되는 거였어, 인생이? 큰일 났다, 나 이제. 이렇게 게임이 안 잡히는데 사람들은 모르겠지. 어, 쵸비, 게임 판수 왜 이렇게 부족하냐. 연습 제대로 안 하네. 사람들은 몰라요. 내가 이런 사연이 있는지. 억울하다, 억울해.